안녕하세요. 반딧불입니다. 제가 오늘 회현동에 있는 화폐박물관에 왔는데요. 우리나라 화폐를 전시하는 곳입니다. 한번 구석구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포토존인데요. 반짝반짝 미사용 주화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 원, 오 원 주화들도 보이고요.
우리나라 돈 여기는 다 우리나라.
동전 상갔습니다.
채원아, 너 이거 써본 적 있어? 십, 십 원? 오, 오 원?
자리를 이동해서 여기는 우리나라 고대 화폐를 진열하는 곳입니다. 이쪽은 고려시대 화폐고요.
두 개. 몰라. 돌한테 이렇게 돌한테는
여기는 개항기 화폐. 여기는 천구백 년대 화폐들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최초의 금화 삼 종입니다. 잘 빛반사가 심해서 잘 보이지는 않는데요. 이거는 금권 백 원도 있네요. 조선은행권들.
이거는 이제 고종 십구 년.
고종 조선시대의 마지막에 점점 우리나라로 가까워지고.
여기는 천구백오십 년부터 미발행 조선은행권도 있습니다. 이거는 미제권, 이렇게 어, 한권,
채연아, 뭐 옛날에 십 원, 오 원, 일 원.
세종 천환, 오백환, 모자상 백 원도 있습니다. 백 환, 영제권,
음.
어우, 겨냥권들, 오, 일 차 만원 오천 원, 이순신 오백 원인데요. 어, 이거 일 차 만원은 박정희 시대에 이 도안을 해놓고서 사용을 안 한 일 차 만원입니다. 불교계의 반발로 석굴암이 어, 삽입돼 있죠. 어, 불교계의 반발로 무산된, 그래서 사용 안 된, 어, 만원짜리 지폐입니다. 그래도 박정희 대통령의 친필 사인이 된 지폐들입니다.
채연이 할아버지 어렸을 때 이런 돈 나왔어.
일 차 만원, 오천 원,
어, 잠깐만 엄마.
이 차 만원, 오천 원 겨냥권들입니다. 겨냥권들, 다발권들. 이거는 현행권, 그 시대에, 어, 지폐가, 어, 바뀌었을 때, 어, 그 시대의 대통령들이 친필 사인한 지폐들입니다. 이거는 백 환, 오십 환, 십 환. 이거는 육십 년대, 육십육 년에 발행된, 어, 십 원, 오십 원, 일 원. 육십팔 년도부터 일 원짜리가, 어, 바뀌었죠. 동에서 알루미늄으로, 알루미늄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는 칠십 년대 십 원, 오 원, 백 원.
칠십이 년도에 오십 원짜리가 발행이 됐고요. 팔십이 년도에 오백 원, 팔십삼 년도에 도안이 다 바뀐 주화들, 일 원, 오 원, 십 원, 오십 원, 백 원짜리가 다 바뀌었죠. 이천육 년도에 십 원 도안이 또 바뀌어서 이렇게 있습니다. 오, 이거는 북한 화폐입니다. 북한 화폐들 이렇게 북한 화폐들까지 다 모았고요. 저쪽 반대편으로 가면 요거는 물물, 물물 교환 시대의 화폐들입니다. 이거는 중국 화폐, 진나라, 한나라, 신나라, 수나라, 당나라, 송나라, 금나라의 화폐들. 이거는 원나라의 화폐입니다. 원나라, 명나라, 청나라. 청나라 때부터 지폐가 발행이 됐네요. 중국 지폐들. 그 다음에 이거는 일본의 화폐들도 있습니다.
Wow, look at that art. 그러니까 자, how do you say 지폐, 지폐.
Do you wanna go to China? China.
Yeah.
일본 지폐들.
Mm, you have China?
이거는 서양의 화폐들. 달러도 있고요.
이거는 아프리카 오세아니아의 고화폐. 이렇게 별 모양의 동전들도 있습니다. 이거는 세계 기념화폐. 오, 이거는 스포츠 기념주들도 있습니다. 영국 거, 미국 거, 중국 거, 중국 베이징 올림픽, 브라질 월드컵, 캐나다 밴쿠버, 러시아 소치까지 진열되어 있네요. 이렇게 여기는 여기는 위변조 방지에 대한 설명도 있고요.
한번 우리 돈, 어, 우리 돈 가지고 한번 실험해봐야겠다, 그치?
사 분, 사 분, 사 분.
어, 어, 움직이는 것처럼.
여기는 화폐 일생. 여기는 한국은행이 하는 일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네요. 다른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십 원짜리 동판, 십 원짜리 제조 과정도 있고요. 잘 안 보이네.
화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가
이거는 천 원, 오천 원, 만 원, 오만 원 전지도 있고요.
다른 나라 돈이 화폐를 위조할
여기는 화폐를 만드는 과정들이 하나하나 과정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지폐 다발권이 있고요. 그다음에 지폐를 사용하면 분쇄된 조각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폐기 처분합니다. 아, 화폐 폐기물 재활용은 잘게 자른 은행권 폐기물은 건물 바닥재나 차량용 방지 패드의 원료 등으로, 녹인 주화는 금속 원자재로 재활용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 다음에 돈을 깨끗이 쓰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손상화폐 교환, 교환하는 방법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천원권, 오천원권, 만원권, 오만원권 디자인, 디자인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화장실도 있고요. 이 층 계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오, 딱 보면 정면에 한국은행 휘장이 있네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들어가 보면 여기는 육십 년대의 서울의 모습인가요? 남대문하고 보신각을 연결하는 어, 한국은행까지 자세히 있네요. 여기는 한국은행 화폐박물관 건물입니다. 다음 장소로 넘어가 볼까요? 여기는 한국은행 옛 총재실입니다. 이렇게 다 이렇게 재현해 놨고요. 역대 총재, 총재님들의 사진이 이렇게 다 붙어 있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보면, 음? 여기 한 층만 더 올라가 볼까요?
여기는 짜자잔. 오, 여기는 오만 원권, 만원권, 오천 원권, 천 원권 돈 다발들이 가득합니다. 여기는 오십 원짜리, 이거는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이거는 십 원짜리입니다. 화폐를 운반하는 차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오만 원권, 이, 이 만장이 오억 원입니다. 이거는 만장이 일억 원. 이렇게 화폐 박물관에 있는 거를 소개를 시켜봤고요. 이렇게 소개를 시켜봤습니다. 어, 다음에는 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